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반갑습니다. 다큰자녀싸가지코칭 이병준입니다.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out.
자, 오늘도 시작을 하면서 구호 하나 외치고 출발을 하겠습니다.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내 자식의 성공과 행복을 바란다면 어릴 때부터 집안일을 팍팍 시켜라.
Hickory dickory dock.
자, 앞에서 우리 외쳤던 구호 생각나십니까? 갓난아기 때는 황제처럼 모시고 어릴 때는 원숭이처럼 놀아주고 다 큰 자녀는 노예처럼 부려먹으라. 오늘 이 구호도 통쾌하지요? 자, 어, 저는 가끔씩 이렇게 어린이집, 유치원 이런 쪽에서도 그렇고 초중고에서도 이 부모 특강, 학부모 특강을 요청받을 때가 들어 있습니다. 보통 이제 한 지역을 가면, 어, 그 지역 어떤 순회 강연처럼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죠. 자, 강의를 들었던 분들이 인근에 추천을 많이 해주기 때문이고요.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어, 금방 이런 것처럼 어릴 때부터 부려먹어라 라든지 집안일을 시키자라든지 이런 내용들, 기존에 들었던 내용들과 다른 이야기들을 하기 때문이죠. 자, 오늘 이 주제도요, 이제 몇 주에 걸쳐서 몇 번에 걸쳐서 설명을 드릴 텐데, 자, 자녀를 사랑한다면 어릴 때부터 집안일을 시켜라. 아, 앞 시간에 제가 이천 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이천 년 이전의 심리학, 자녀교육에 대한 패러다임과 이천 년 이후는 완전히 다르다라고 했었죠. 자, 이천 년이 되는 시점에는요, 그때 뭐 밀레니엄 세대 혹은 그때 그 해에 태어난 아이를 젊은둥이라고 해서 아주 유명했던 그런 시대가 있었었죠. 자, 그런데 이천이, 이천 년도에 태어난 그 아이가 지금 현재 이천이십 년이면요, 이제 성인이 되었다는 뜻이고, 한 이십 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다면 어떤 패러다임, 어떤 주류가 만들어지기에는 충분한 시간이라는 사실을 일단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천 년 이전의 심리학, 자녀 교육에 대한 패러다임이 결핍에 의한 거였다 라고 해석이 된다면 이천 년 이후의 자녀 문제는 과잉에 의한 문제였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천 년 이전의 결핍에 의한 문제에서는 문제 부모 아래 문제 자식이 나온다는 이론이 통용되는 게 맞고요. 이천 년 이후에 과잉이 문제가 되는 시점에서는 문제 부모가 아닐지라도 좋은 부모에게서도 문제 자식이 나올 수 있다, 이런 결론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자녀 문제가 단순히 부모들만의 문제는 아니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요, 이천 년 이후에, 이천 년도 이후에 자녀를 출산했던, 출, 출생시켰던 그 부모 세대는 적어도 육십 년, 칠십 년도 정도가 되는 이 그때의 부모들일 겁니다. 이 부모 세대들은요, 기본적인 교육을 받은 세대이고요. 그리고 또, 어, 절대 가난의 시기를 지난 세대는 아닙니다. 이 자녀와의 애착이나 친밀감도 잘 만들어져 있고, 이 민주주의 사고방식도 들어있고, 자녀를 위해서면 전폭적인 지원도 해줄 수가 있고, 또 자녀와 어떤 수평적인 교류도 할 수 있는 이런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그에 따른 경제적 지원과 관계적인 지원이 가능한 세대, 정말 그 이 부모들의 부모님 세대가 바라보면 정말 상상도 못할 좋은 부모에 해당이 되죠. 자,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상담을 올 때는 이전에 문제 부모에서 문제 자녀가 나온다는 여기에 걸려서 아이가 문제를 일으키고 있으면 혹은 내가 뭔가를 잘못했을 해서 그런 거 아닐까, 그렇게 죄책감에 빠지는 분이 그렇게 많은데요. 일단 저는 그런 분들이 오면요, 요즘 자식 문제는 부모만의 문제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 말을 듣고 오열하는 분도 있고 안도의 한숨을 쉬는 분도 있습니다. 자, 이미 좋은 부모의 문제 자식의 이 패러다임은요, 이미 한국과 극동아시아 지역, 중국과 인도를 비롯해서 교육의 메카라고 불리는 이 독일을 위시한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미국은 이 수시로 터지는 이 중고등학교 총기 난사 사건 같은, 자, 이런 사건들을 대하면서 그네들이 해왔던 그 교육 철학을 재고해야 될 그런 딜레마에 빠져 있죠. 미국 교육은요, 이 실용주의 교육학자인 존 듀이의 교육 철학을, 실용주의 교육 철학을 바탕에 두고 있고, 이 존 듀이 철학의 핵심은 아이가 원하는 대로, 요게 바탕입니다. 그래서 교육은 아이가 원하는 대로, 아이 중심의 교육, 아이의 인권과 아이의 자율과 아이의 선택권을 계속해서 조-, 이제 존중해주고 그렇게 맞춰주는 교육을 하고 보니까 아이가 정말 기고만장해졌고 주인이 돼버렸고 부모는 종이 되어버린 역반응이 나타났다는 거죠. 그런 교육을 시켰더니 총기 사고는 더 늘어났고 각종 중독이나 성적 문란이나 뭐 각, 뭐 마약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런 병리적 현상이 더 많아졌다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사람이 교육을 받았다면 그런 사건과 사고는 줄어들어야 되고 사람 사이의 어떤 관계성은 더 풍성해져야 되고 또 이타적이고 더불어 사는 공동체의 느낌이 더 많아져야 되는데 그 반대로 가고 있다는 것은 이 교육에 문제가 있다는 뜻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 미국 사회에서도 이 청소년 관련된 이 범죄들이 더 흉악해지고 옛날에는 원인과 결과가 분명하게 떨어졌다. 이를테면 총기 난사 사건도 부모가 이혼을 해서 양부모 아래서 학대를 받았거나 이것 때문에 분노를 표출한 거다. 이러면 에스알 이론으로 설명이 되는데 요즘은 묻지마 범죄가 급증하더라는 거죠.
우리가 겉으로 볼 때는 문제가 아무것도 없는 집안인데 그냥 들고 와서 아무나 특정한 이유도 없이 평소에 사이가 안 좋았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자, 이런 것들이 이 교육이 가지는 딜레마가 될 수가 있죠. 그러면서 이 미국 사회에서도 우리 교육에 대한 그 이유가 뭘까? 왜 그런 현상이 생길까? 이런 자성적 물음들이 생기고 있는데요. 그 물음에 대한 해답 중에, 그 대안 중에 하나가 자식을 사랑한다면 어릴 때부터 집안일을 시켜라 라는 연구입니다. 보통 우리가 나이대별로 혹은 집단별로 지역별로 무슨 종교별로 경제 수준별로 이렇게 이제 집단을 표본을 만들고 그것을 비교 분석하는 이런 연구들은 횡단 연구라고 얘기하는데요. 이 종단 연구는 어느 한 집단을 어릴 때부터 연구를 시작을 해서 이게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 이렇게 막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어떤 결과가 일어나는지 이런 데 대한 연구를 종단 연구라고 하죠. 자, 그런 부분에서 미국에서는 어릴 때부터 집안일을 시켰던 그 자녀들이 어른이 되었을 때 부부 생활도 가정생활도 훨씬 더 원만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고, 그리고 직업적으로도 월등한 직업군을, 경제적으로도 월등한 수입을 올리고 있더라, 이런 결과들이 발표되었습니다. 특히 십 대 이전부터 어릴 때부터 집안일을 시켰던 자녀들의 경우가 월등히 뛰어났다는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 종단 연구의 대표적인 케이스는 우리가 흔히 들었던 이 마시멜로 이야기가 있죠. 이 호아킴 데 포사다의 이론이었죠. 그 유아들에게 어, 마시멜로를 한 봉지씩 주면서 선생님이 어디 외출 나갔다 올 건데 십오 분 동안 먹지 않고 기다리면 내가 한 봉지 더 줄게 라고 해서 그때 먹었던 아이들이 있었고 끝까지 먹지 않고 참았던 애들이 있었죠. 그래서 그때 먹지 않고 참았던 아이들은 한 봉지를 더 받았고, 이 아이들이 오 년, 십 년, 십오 년, 이십 년쯤 지났을 때 어떻게 되었을까라고 보았더니 먹었던 아이들보다 먹지 않았던 아이들이 역시 대학 진학 수준도 훨씬 더 높았고 성적적으로도 훨씬 더 좋았고 관계적으로도 훨씬 더 좋았고 직업적으로도 월등하게 뛰어났더라, 이런 내용들이었죠. 자, 앞 시간에 제가 이 자녀의 발달 단계를 일 단계 전능자적 사고, 이 단계 마술적 사고의 단계, 삼 단계 추상적 사고의 단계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추상적 사고의 이런 자녀들은 집안일을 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당연히 해야 될, 지극히 당연하고 마땅하고 그렇다는 이제 삶의 일부가 되어 있는, 체화되어 있는 그런 상태가 되어야 되겠죠. 그런데 일을 시켜야 될 시점은 추상적 사고가 아니라 마술적 사고의 단계입니다.
좀 더 땡기면 최소한 말을 시작하기 시작할 때부터 시켜야 하는 게 맞고요. 한국의 상황으로 보면 대략 한 어린이집에 보낼 정도의 아이부터는 집안일을 시키기에 적합한 시기가 되겠고요. 유치원을 다닐 정도의 오 세 내, 오 세에서 칠 세 사이 아이는 집안일 하는 것이 당연한 줄 아는 그런 상황이 되어 있어야 되죠. 자, 집안일을 시키는 데 있어서 이 왜 어릴수록 좋은가 하면 바로 요 시기에 자의식이 생기기 시작할 때 부모의 권위와 이 수직적 관계 체계를 형성하는 게 좋기 때문인데요. 자의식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것은 모든 것을 나 중심으로 생각한다는 것인데요. 그 자의식이 이기적 속성으로 굳어지지 않게 하려면 그때부터 나누고 베풀고 이렇게 섬기주고 이런 훈련들을 시켜야 되고, 거기에 가장 좋은 게 집안일입니다. 자, 오늘 집안일을 시켜야 될 이유는 이 어릴 때 형성되는 자의식 때문이다. 그래서 마술적 사고가 시작된다면 그때부터 일을 시켜라 라는 내용을 말씀드렸고요. 자, 다음 시간에도 계속 이어서 자식의 성공과 행복을 바란다면 집안일을 팍팍 시켜라, 이 내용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